자, 2번입니다. A 각이 60도이고 AC 6, AB는 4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. 그쵸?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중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두 변이랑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이 존재합니다. 혹시 기억하십니까? 2분의 1 AB sin 세타. 이 공식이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처음 배우긴 하거든요. 삼각비 할 때. 그래서 여기도 이제 넓이 마찬가지예요. 넓이는 얼마야? 2분의 1 AB 6, 4, 그 다음에 sin 60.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뭐 6 곱하기 4 곱하기 sin 60이 얼마예요? 2분의 루트 3이죠. 그래서 약분을 하겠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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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하니까 넓이가 얼마 나와요? 네, 6 루트 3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. 어렵지 않죠?